차를 몰고 횡단보도에서 우회전할 경우 잠깐 멈춰서야 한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이 규칙을 담은 도로교통법이 시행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현장에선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경찰 단속 현장에 송하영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교차로 횡단보도 신호가 청색으로 바뀌고 보행자가 길을 건너려는 사이 우회전을 하려던 차량이 아무렇지 않게 횡단보도를 통과합니다.
네, 보행자 보호 위반은 육만 원에, 건축권 육만 원에 벌점 십 원 들어갑니다.
우회전 일시정지가 시행된 지 일주일째. 이를 모르는 운전자는 많지 않습니다. 다만 습관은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규정 바뀐 거는 일단 정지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것을 지금 자꾸 헷갈리게 잊어먹는다니까.
횡단보도에서 우회전할 경우 차를 세우느냐 마느냐 판단 기준은 보행자 유무입니다. 자동차 신호가 청색일 때 우회전에서 만나는 횡단보도 보행자가 청색인 경우 보행자가 없으면 서행하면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 보행자가 한 명이라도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을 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시민들에게 우회전 전에는 무조건 그 일시정지 후 진입하라고 그 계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회전 일시정지를 위반할 경우 승용차는 육만 원, 승합차는 칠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두 번 이상 위반할 경우에는 보험료가 할증 적용되어 인상됩니다. 우회전 일시정지를 지키지 않아 사고가 발생할 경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적용돼 오 년 이하의 금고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경찰청은 지난 삼 개월 계도 기간에 발생한 우회전 교통사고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고 건수는 이십사 퍼센트 줄고 사망자 또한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